여러분 안녕하세요, 동동입니다. 오늘은 슈퍼탱크 대작전이에요. 자, 저번에 해봤잖아요. 그런데 조금 더 키워오게 되었습니다. 자, 지금 레벨이 9이고요. 랭킹이 지금 아직도 코퍼 3이네요. 코퍼 2나 코퍼 1 정도 찍어보고 싶습니다. 그리고 자, 탱크 공개. 자, 이 탱크는요, 네이버 카페에 사리노님이 공유해주신 탱크입니다. 이 탱크는 작은 고추가 맵다, 딱 그 말이 맞는 탱크인 것 같아요. 보기에는 쪼만해 보이는데 진짜 강해요. 자, 그러면 오늘 한번 일단 돈 받고, 자, 업그레이드 눌러주시고, 자, 광고랑 이 상자 시간 되면 받을 수 있으니 꼬박꼬박 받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자, 한번 가봅시다. 아마 이번에 이기면 코퍼 2가 되지 않을지 생각하고 있어요. 자, 출발. 자, 이 탱크 보여드릴게요. 탱크 진짜 좋아요. 자, 보시면요. 아이고, 이 탱크가요, 방어력이 진짜 좋아요. 막강하죠? 진짜 탱크란 이런 것이다. 몇 대 맞아도 안 죽어요. 자, 쓸어버리겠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처음이라 잘 운전을 못하네요. 자, 1승. 자, 레벨 10이 되었고요. 오! 폭파병. 자, 바로 전투 가보겠습니다. 몇 연승을 할 수 있을지. 자, 출발! 원래, 오! 자, 일단 박살냈습니다. 돌진! 와, 이 탱크 진짜 방어력 하나는 죽이네. 자, 제가 이긴 것 같죠? 와우, 2연승. 자, 한번 쭉쭉 가볼게요, 일단. 진짜 이 탱크 잘 만드신 것 같아요. 방어력 사기 탱크. 자, 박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! 보이시죠? 화염병. 아! 자, 또 이겼네요. 이게 원래 공격보다 방어가 어렵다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3연승 했으니까 좀 괜찮은 탱크죠? 자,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상대방 보셨죠? 저렇게 크지만 작은 고추가 맵다. 이거 근접전 하면 안 되겠는데? 자, 오, 위기다, 위기. 이길 수 있을까요? 자, 일단 포대 날려버렸고, 자, 한 대 맞고, 자, 이겼습니다. 오, 계속 이기네. 자, 몇 연승을 할 수 있을지. 와우, 왜 이렇게 커 점점. 자, 작은 고추가 맵다 출동. 자, 사거리 조절해 주시고, 그냥 뭐 박살 났죠. 와, 이 방어형 탱크 진짜 최적화된 것 같아요. 자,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. 컨트롤만 살짝 해주시면 충분히 이기실 수 있어요. 자, 마무리 깔끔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계속 이기고 있죠? 6연승인가요? 와, 지금 코퍼 2 됐습니다. 이러다가 코퍼 1까지 가는 건 아니겠죠? 자, 바로 출발. 어우, 상대방 무서워. 자식. 자, 화방. 상대방 화방이네요. 일단 화방 제거. 막살냈습니다. 와, 이 탱크 진짜 잘 만드셨다. 자, 또 이겼습니다. 오우, 7연승인가? 자, 아무리 공격이 유리해도 이렇게 연승을 많이 하나요? 자, 오이, 뭐야? 드디어 위기다. 자, 컨트롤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제발. 자, 일단 HP는 제가 더 많고요. 자, 이겼습니다. 와우. 아, 이거 코퍼 1 진짜 갈 것 같은데? 자, 스피드하게 바로 go go. 자, 상대방 탱크. 이번에는 좀 불안합니다. 와우, 진짜. 자, 한번 깨부시도록 하겠습니다. 작은 고추가 매워. 뭐 화방 저리가. 자, 제거. 자, 이겼죠? 자, 진짜 작은 고추가 매워요. 깔끔하게 이겼습니다. 와, 진짜 이 탱크 잘 만드신 것 같아요. 자, 승리. 와, 지금 벌써 500점까지 왔죠? 800점까지 갈 수 있을지. 자, 바로 출발. 자, 작은 고추가 맵다. 와, 이 무슨 3개씩 나와. 다 맞는 건 좀 오바고. 맷집이 약하니까 뭐. 자, 계속 맞고, 한번 맞고, 요번에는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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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진! 저리 가, 이놈아. 자, 이겼습니다. 와, 무적의 탱크. 와, 제 이 레벨에서 <gasps> 뭐야 저거. 와, 벌써부터 공격해. 자, 이런 애는 바퀴를 중점적으로 박살내주도록 합니다. 자, 아우, 너무 많은데 이거 포? 자, 깨부셨죠? 자, 제가 이긴 것 같죠? 박살 냈습니다. 야, 이놈아. 어허. 자, 승리. 와, 이 탱크 진짜 사기. 자, 이길 때 계속 가야죠. 헉, 뭐야? 점점 괴랄한 탱크들이 나오고 있어요.
와, 지금 대포 한 개 갖고 대포 4개를 상대하는 건가? 와, 근데 이 탱크, 어우, 이거 너무 많은데? 그냥 돌진. 와, 드디어 질 것 같은 느낌. 안 돼. 아, 질 수 없어. 어? 안 돼. 지금, 안 돼. 탄이랑 지금 컨트롤만 잘하면 이길 것 같은데? 앞으로 안 가져요. 자. 아, 이러면 제가 진 건데? 아이고, 연승이 깨졌네요. 시간 안에 적 탱크를 못 부시면 제가 지는 걸로 알아요. 아, 아쉽다. 조금씩 앞으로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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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고! 와! 와, 방금 명경기. 와. 자, 또 가볼게요. 자, 이번엔 어떤 탱크인가요? 뭐야, 왜 없어? 자, 꽁승. 이렇게 아이템들을 얻으면 바로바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어서 좋죠. 자, 개인적으로 이 탱크 강추합니다. 자, 저런 애들은 그냥 약하니까 박살 내주시고 화방 필요 없어. 어? 어? 저기요? 자, 승리. 본진이 터지면 사실 불안한데 깔끔하게 이기고 있습니다. 이 탱크로 한동안 계속 해야겠네요. 짱이네. 자. 아, 이제 지고 싶다. 나 좀 이겨줘. 자. 너무 대충 했나? 자, 이겼습니다. 어우. 전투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업그레이드 차근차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돈 많이 벌었다. 자, 업그레이드 올려주시고요.
이 탱크 만드신 분 다시 한번 칭찬 해드리고 싶네요. 자, 업그레이드 다 하고. 뭐야? 뭐야? 아, 레벨업 했나봐요. 오, 레벨 11. 자, 이거 캠페인 저 해보고 싶었는데 한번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언 핸드? 붉은 이빨의 습격. 밀림지대 수송로의 이유를 알 수 없는 공격이 이어지고 있다. 사람들을 보호하라. 이게 뭐야? 그냥 적 박살내면 되는 건가? 자, 바로 박살내겠습니다. 너 뭐니? 너 뭐니? 자, 승리. 자, 이런 애들은 그냥 박살내죠. 자, 밀림 속의 울음소리. 밀림 속에서 들려오는 끔찍한 소리 때문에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다. 조사가 필요하다. 자, 바로 출격. 자, 작은 고추가 매워. 한 대 맞고 또 맞고 또 맞아. 자, 본진을 박살내버렸네. 자, 제가 이긴 것 같죠? 자, 야! 자, 승리! 자, 이거 캠페인 원래 난이도가 낮은 건지 탱크가 좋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. 깊고 어두운 숲속으로. 밀림 속에서의 급습으로 정찰대가 곤경에 처했다. 숲속에서도 기동력이 뛰어난 탱크로 출격하라. 오, 상대방 좀 커 보입니다 이제. 하지만 작은 고추가 매워. 자, 포대 다 박살났죠? 주력만 짝짝 제거해줬습니다. 야, 이놈아. 이거 누워 탱크 됐네요. 제가 저번에 누워 탱크 한번 만들었잖아요. 아무도 다운을 안 받으시더라고요. 흑흑. 자, 박살냈습니다. 이거 캠페인 다 깨겠는데 이러다가? 계곡의 급습. 계곡을 따라 돌아오던 정찰대가 바위지대에 신출귀몰하는 적에게 포위되었다. 신속하게 구출하라. 아, 이거 어디까지 있어? 자, 바로 시작.
박살내러 가봅시다. 오, 쟤는 왜 불 켜져 있어? 너 뭐야? 자, 포 하나 남았죠? 포 제거! 자, 포 다 없애버렸습니다. 자, 바로 부셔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 그만 때려. 항복해, 제발 좀 빨리. 이 화염병은 총을 안 쏘고 뭘 던지네요. 자, 승리! 자, 미션 5. 불을 뿜는 습지대. 밀림 속 군사기지의 주인은 전쟁광 아이언핸드로 밝혀졌다. 정체가 드러난 적의 공세에 맞서 싸워라! 어우, 좀 불안하네요. 왜 이렇게 커? 질 수도 있겠는데? 와, 이거 무슨 화방이다. 녹는다. 아, 얘는 좀 세네. 와, 무슨. 아, 화방에만 처음에 안 당했으면 이겼을 수도 있는데 너무 돌진해가지고. 제가 이겼나요? 뭐임? 저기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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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이게 뭐야? 오, 이겼나? 이게 지금 탱크가 안 움직여요. 뭐 어떻게 해야 돼? 아, 지금 체력이 조금씩 다네요. 자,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. 안 돼! 제발! 저기요! 와, 미치겠다. 바로 앞에 있는 것만 없애면 될 것 같은데. 와, 승리! 와, 다음 캠페인에서 박살날 것 같은 예감이 들고 있어요. 바위산의 혈투. 습지가 내려다 보이는 바위산에 아이언핸드의 포격부대가 나타났다. 막강한 화력을 저지하라. 와, 이거는. 자, 한번 돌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놈아! 너 탱크 맞아?
나 여기 안 준다, 진짜. 끝까지 싸운다. 어, 이겼나? 다 제거한 것 같죠? 오, 이겼다. 와우. 이 어마어마하게 큰 탱크를 포대만 쏙쏙 공략해서 이겼죠. 자, 깔끔하게 이겼습니다. 와우. 자, 제가 오늘 이 탱크로 한 번도 진 적이 없네요, 결과적으로. 와, 불멸의 진짜 탱크입니다. 자, 이겼습니다. 와, 진짜 작은 고추가 맵네. 자, 미션 7, 전쟁의 거인. 아이언핸드가 직접 지휘하는 전쟁 병기이다. 무시무시한 슈퍼탱크가 필요하다. 돌격! 그냥 무조건 돌격! 아, 근데 질 것 같긴 해요, 사실. 와, 정빵으로 맞았다, 이건 진짜. 잘못 맞았다, 잘못 맞았어. 어우, 탱크 엎어지네, 그냥? 와, 졌습니다, 졌어요. 탱크가 뒤로 엎어졌네요. 아, 졌네요, 졌네요. 안타깝네. 아, 어쩔 수 없었다. 오늘 슈퍼탱크 대작전 작은 고추가 맵다 탱크 한번 해봤죠? 진짜 정말 잘 만드신 탱크인 것 같아요. 네. 오늘 슈퍼탱크 대작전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